천칠백육십이 년 창경궁 문정전. 뜨거운 여름, 뒤주 앞에 한 여인이 무릎을 꿇었다. 남편은 죄인이 되었고 시아버지는 왕이었다. 저희 모자 보전함이 다 성은이올소이다. 그녀는 울지 않았다. 대신 아들을 살렸다. 세월이 흘러 그 아들은 조선의 성군 정조가 되었다. 그리고 그녀는 붓을 들었다. 남편의 억울함, 아들의 명예, 친정의 이름까지 모두 종이에 새겼다. 그 책의 이름은 한중록. 칠십 년 궁중의 피와 눈물이 한 권의 글로 남았다. 왕을 만든 어머니, 그리고 역사를 뒤집은 여인. 오늘 그녀의 삼십 년 전략을 따라가 본다. 천칠백삼십오 년 유월 십팔 일 한성부 반송방에서 한 아이가 태어났습니다. 풍산 홍씨 집안의 둘째 딸이었던 이 소녀는 태어날 때부터 남달랐습니다. 할아버지 홍현보는 특별한 태몽을 꾸었고 아이가 세상에 나오자마자 아들 내외에게 말했습니다. 이 아이는 보통 아이가 아니다. 그 예언은 곧 현실이 되었습니다. 어린 홍씨는 유난히 총명했습니다. 다른 아이들이 놀이에만 정신이 팔려 있을 때 그녀는 조용히 어른들의 말을 듣고 기억했습니다. 사람의 표정을 읽는 능력이 뛰어났고 상황을 파악하는 눈치가 빨랐습니다. 주변 사람들은 저 아이는 궁의 공기를 읽는다고 수군거렸습니다. 하지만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이 소녀가 조선 역사상 가장 파란만장한 삶을 살게 될 줄은 말입니다. 천칠백사십삼 년 영조 십구 년 팔 세가 된 홍씨에게 운명의 순간이 찾아왔습니다. 세자빈 간택이었습니다. 당시 사도세자는 구 세의 어린 왕자였고 영조는 아들을 위한 배필을 찾고 있었습니다. 수많은 양반과 규수들이 후보에 올랐지만 최종적으로 선택된 것은 홍씨였습니다. 할아버지의 예언이 맞아떨어지는 순간이었습니다. 간택 소식을 들은 홍씨 집안은 기쁨과 동시에 걱정에 휩싸였습니다. 가문의 영광이었지만 어린 딸을 궁궐로 보내야 하는 현실이 무거웠습니다. 특히 혜경궁의 어머니 한산 이씨는 밤마다 눈물을 흘렸습니다. 하지만 홍씨 자신은 의외로 담담했습니다. 마치 자신의 운명을 이미 알고 있었던 것처럼 말입니다. 천칠백사십사 년 십 세가 된 홍씨는 드디어 궁궐로 들어갔습니다. 창덕궁의 높은 담장을 넘어서는 순간 그녀의 새로운 인생이 시작되었습니다. 어린 세자빈이 된 그녀 앞에는 칠십 년의 긴 궁중 생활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 시작은 순수했고 희망적이었지만 곧 예상치 못한 시련들이 몰려올 것이었습니다. 과연 이 총명한 소녀는 어떻게 조선 최고의 권력과 비극이 교차하는 궁궐에서 살아남을 수 있었을까요? 궁궐에 들어온 지 몇 년이 흐르면서 어린 세자빈 홍씨는 동궁의 이상한 분위기를 감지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밝고 총명했던 남편 사도세자가 점점 달라지고 있었습니다. 천칠백오십 년대 중반부터 세자의 행동에 알 수 없는 변화가 나타났습니다. 갑작스러운 분노와 이상한 집착, 그리고 설명할 수 없는 두려움이 그를 사로잡기 시작했습니다. 영조와 사도세자 사이의 관계도 서서히 냉각되고 있었습니다. 화평옹주의 죽음으로 깊은 상처를 입은 영조는 아들에게 점점 더 차갑게 대했습니다. 동궁의 나인들과 영빈 사이의 갈등도 심해졌고 영조의 발길이 동궁에서 멀어지면서 사도세자는 더욱 고립되어 갔습니다. 젊은 세자빈 홍씨는 이 모든 상황을 지켜보며 조용히 자신만의 생존법을 터득해야 했습니다. 가장 충격적인 것은 남편의 변화된 모습이었습니다. 사도세자는 점점 폭력적으로 변해갔고 궁녀들을 함부로 대하기 시작했습니다. 문틈 사이로 들리는 비명과 울음소리가 동궁을 지배했습니다. 혜경궁은 이런 상황에서도 감정을 드러내지 않는 법을 배웠습니다. 울면 끝이다라는 생각이 그녀의 마음속 깊이 자리 잡았습니다. 바로 이때부터 혜경궁은 일기를 쓰기 시작했습니다. 기억을 글로 남기는 것만이 자신을 지키는 유일한 방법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매일 밤 촛불 아래에서 그날 있었던 일들을 꼼꼼히 기록했습니다. 남편의 이상한 행동들, 영조의 차가운 시선들, 궁궐 안의 미묘한 권력 다툼들. 모든 것이 훗날 그녀의 생존을 위한 중요한 증거가 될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혜경궁은 절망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더욱 조심스럽게 처신했고 영조의 마음을 읽으려 노력했습니다. 시아버지가 무엇을 원하는지, 어떻게 해야 자신과 아이들을 지킬 수 있는지 끊임없이 고민했습니다. 그녀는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이 궁궐에서 살아남으려면 눈물이 아니라 지혜가 필요하다는 것을, 그리고 더 큰 비극이 다가오고 있다는 것을 말입니다. 천칠백육십이 년 윤오월 십삼 일 조선 역사상 가장 충격적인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그날의 해는 유난히 붉었고 궁궐 전체가 무거운 침묵에 잠겨 있었습니다.
영조는 결국 참을 수 없는 결단을 내렸습니다. 아들 사도세자를 뒤주에 가두기로 한 것입니다. 이 아비가 이 아들을 아들이라 하지 않고 이 아들도 이 아비를 아비라 하지 말라는 차가운 선언이 창덕궁에 울려 퍼졌습니다. 그 순간 혜경궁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남편이 뒤주 속으로 들어가는 모습을 지켜보며 그녀의 머릿속에는 수없이 많은 생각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이십칠 세의 젊은 세자빈에게 주어진 선택지는 많지 않았습니다. 남편을 따라 죽을 것인가 아니면 아이들을 위해 살아남을 것인가. 그녀는 후자를 선택했습니다. 팔 일 동안 뒤주 속에서 사도세자는 서서히 죽어갔습니다. 혜경궁은 그 팔 일 동안 한 번도 울지 않았습니다. 대신 차가운 현실을 받아들이고 앞으로 살아남을 방법을 치밀하게 계산했습니다. 남편이 죽으면 자신과 아이들이 어떤 처지에 놓일지, 영조가 어떤 마음일지, 정적들이 어떻게 공격해올지 모든 것을 예상했습니다. 사도세자의 죽음이 확인된 후 혜경궁은 영조 앞에 무릎을 꿇고 단 한마디만 했습니다. 저희 모자 보전함이 다 성은이올소이다. 이 말은 원망이 아니라 철저한 전략이었습니다. 영조에게 자신은 남편의 편이 아니라 아이들의 어머니이며 왕실의 구성원임을 분명히 보여준 것입니다. 그녀의 선택은 옳았습니다. 영조는 혜경궁의 현명한 처신에 감동했고 손자 이산훗날 정조에게 특별한 관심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남편을 잃은 혜경궁 앞에는 더욱 험난한 삼십 년의 정치적 투쟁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과연 그녀는 어떻게 아들을 왕으로 만들 수 있었을까요? 그리고 그 과정에서 어떤 희생을 치러야 했을까요? 진짜 이야기는 이제부터 시작됩니다. 남편이 죽은 후 혜경궁 앞에 놓인 가장 큰 과제는 아들 이산의 생존이었습니다. 당시 십일 세였던 이산은 죄인의 자식이라는 꼬리표를 달고 있었습니다. 정적들은 언제든지 이 아이를 제거하려 할 것이고 영조의 마음도 언제 바뀔지 알 수 없었습니다. 혜경궁은 냉혹한 결단을 내렸습니다. 아이를 자신의 품에서 떼어내 영조에게 맡기기로 한 것입니다. 이 선택은 어머니로서는 가슴 아픈 일이었지만 정치적으로는 완벽한 계산이었습니다. 영조가 직접 손자를 키우게 되면 이산은 사도세자의 아들이 아니라 영조의 손자로 인식될 것이었습니다.
혜경궁은 친어머니가 아니라 스승이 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감정보다는 지혜로, 사랑보다는 전략으로 아이를 지켜내기로 했습니다. 영조는 총명한 손자에게 각별한 애정을 보였습니다. 이산은 할아버지의 기대에 부응하며 뛰어난 학습 능력을 보여주었습니다. 하지만 성장하면서 새로운 위기가 찾아왔습니다. 천칠백육십구 년 십오 세가 된 세손 이산이 기방에 출입하는 사건이 발생한 것입니다. 이 일이 알려지면 아버지 사도세자와 같은 길을 걸을 수도 있었습니다. 혜경궁은 즉시 행동에 나섰습니다. 친정아버지 홍봉한을 찾아가 도움을 요청했지만 거절당했습니다. 그러자 그녀는 극단적인 방법을 선택했습니다. 식음을 끊고 단식농성에 들어간 것입니다. 내 아들이 사도세자처럼 되게 둘 수 없다는 절박한 마음이었습니다. 결국 홍봉한이 나서서 사건을 조용히 수습했고 이산의 미래를 지켜낼 수 있었습니다. 천칠백칠십오 년 영조는 마침내 세손에게 대리청정을 명했습니다. 이십일 세의 이산이 조선의 실질적인 통치자가 된 순간이었습니다. 혜경궁의 삼십 년 전략이 결실을 맺는 순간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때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친정 삼촌 홍인한이 대리청정을 극력 반대하고 나선 것입니다. 이 일로 인해 훗날 친정 가문이 큰 화를 입게 될 줄은 아무도 몰랐습니다. 과연 혜경궁은 어떻게 이 위기를 헤쳐나갈 수 있었을까요? 천칠백칠십육 년 삼월 영조가 팔십삼 세의 나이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이십오 세의 이산이 조선의 제이십이 대 왕정조로 즉위했습니다. 혜경궁의 꿈이 드디어 이루어진 순간이었습니다. 아들은 왕이 되었고 자신은 왕의 어머니가 되었습니다. 정조는 어머니에게 혜경궁이라는 궁호를 내렸고 아버지 사도세자에게는 장원세자라는 시호를 올렸습니다. 모든 것이 완벽해 보였습니다. 하지만 기쁨도 잠시, 곧 예상치 못한 시련이 찾아왔습니다. 왕이 된 정조는 더 이상 어머니의 아들이 아니라 조선의 군주였습니다. 왕으로서 그는 공정하고 정의로운 정치를 펼쳐야 했고 그것은 때로 친정 가문과의 충돌을 의미했습니다. 혜경궁은 점점 아들과 가족 사이에서 가슴 아픈 선택을 해야 하는 상황에 놓이게 되었습니다. 천칠백칠십팔 년 충격적인 사건이 터졌습니다. 친정 삼촌 홍인한이 역모 혐의로 사사되었습니다.
홍인한은 과거 대리청정을 반대했던 일로 정조의 미움을 받고 있었고 결국 죽음을 맞게 되었습니다. 혜경궁은 조카의 죽음을 막을 수 없었습니다. 아들이 왕으로서 내린 결정을 어머니로서 받아들여야 했습니다. 그녀는 한마디 항의도 하지 않았습니다. 더 큰 시련은 계속되었습니다. 정조는 외척 세력을 견제하기 위해 풍산 홍씨 가문을 점진적으로 제거해 나갔습니다. 왕으로서는 옳은 선택이었지만 어머니로서는 고통스러운 일이었습니다. 혜경궁은 가족들이 하나둘 사라져가는 모습을 지켜보며 또다시 붓을 들었습니다. 때를 기다리는 것도 지혜다라고 일기에 적으면서 감정을 억누르고 인내했습니다. 그럼에도 정조는 어머니에 대한 효심만큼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천칠백구십오 년 혜경궁의 회갑을 맞아 화성에서 성대한 잔치를 열어주었고 여러 차례 존호를 올렸습니다. 하지만 혜경궁의 마음은 복잡했습니다. 아들의 사랑은 느꼈지만 동시에 친정 가문의 미래에 대한 불안도 커져갔습니다. 왕과 어머니, 정치와 가족 사이에서 그녀는 어떤 선택을 해야 했을까요? 그리고 정조 사후에 찾아올 더 큰 위기를 어떻게 준비하고 있었을까요? 천팔백 년 유월 조선 왕조에 또 다른 비극이 찾아왔습니다. 사십구 세의 정조가 갑작스럽게 세상을 떠난 것입니다. 혜경궁은 다시 한번 사랑하는 사람을 잃어야 했습니다. 남편에 이어 아들까지 먼저 보내는 어머니의 절망은 이루 말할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녀에게는 슬퍼할 시간이 없었습니다. 십일 세의 어린 손자 순조가 왕위에 올랐고 정순왕후가 수렴청정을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정순왕후는 오랫동안 혜경궁과 풍산 홍씨 가문을 시기해왔습니다. 이제 권력을 잡은 그녀는 복수의 칼날을 휘두르기 시작했습니다. 천팔백일 년 신유박해가 시작되면서 혜경궁의 친정 가문이 직격탄을 맞았습니다. 천주교 신자라는 명목으로 남동생 홍낙임이 제주도로 유배되어 사사되었습니다. 육십육 세의 혜경궁에게는 절체절명의 위기였습니다. 바로 이때 혜경궁은 평생 갈고 닦은 지혜를 발휘했습니다. 그녀는 붓을 들어 자신의 인생을 기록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유명한 한중록의 집필이 시작된 것입니다. 이 책은 단순한 회고록이 아니었습니다. 차기 권력자인 순조에게 자신과 친정 가문의 입장을 알리고 동정심을 얻기 위한 치밀한 정치적 문서였습니다. 혜경궁은 한중록에서 남편 사도세자의 비극적 죽음을 생생하게 묘사했습니다.
자신이 얼마나 무고한 피해자였는지, 친정 가문이 얼마나 억울한 누명을 썼는지 설득력 있게 서술했습니다. 특히 자신이 사도세자의 죽음을 막으려 얼마나 노력했는지, 정조를 얼마나 현명하게 키워냈는지 강조했습니다. 모든 문장에는 눈물이 섞여 있었지만 글의 논리는 차가울 정도로 정확했습니다. 한중록의 진짜 목적은 분명했습니다. 순조가 성장해서 친정하게 될 때까지 버텨내는 것, 그리고 그때 친정 가문의 신원과 복권을 이루어내는 것이었습니다. 혜경궁은 이 책을 통해 자신의 무죄를 증명하고 정적들의 공격에 맞섰습니다. 글씨 하나하나에 칠십 년 궁궐 생활의 지혜가 담겨 있었습니다. 과연 이 마지막 무기가 효력을 발휘할 수 있을까요? 그리고 혜경궁의 마지막 승부는 어떤 결과로 이어질까요? 천팔백오 년부터 혜경궁은 다면증을 앓으며 오랫동안 병석에 누워 있었습니다. 칠십일 세의 몸은 급속히 쇠약해졌지만 그녀의 의지는 여전히 불꽃처럼 타오르고 있었습니다. 매일 밤 촛불 아래에서 한중록의 원고를 다시 읽고 또 읽었습니다. 문장 하나하나를 점검하고 논리의 빈틈은 없는지 확인했습니다. 정순왕후의 수렴청정이 끝나고 순조가 친정을 시작할 때까지 버텨내야 했습니다. 이것은 그녀 인생 마지막 승부였습니다. 병석에서도 혜경궁은 궁궐의 모든 움직임을 예리하게 관찰했습니다. 순조가 점점 성장해가는 모습, 정순왕후의 권력이 서서히 약해지는 기미, 신하들의 미묘한 태도, 변화까지 놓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알고 있었습니다. 때가 오면 반드시 기회를 잡아야 한다는 것을. 한중록은 이미 완성되어 있었고 이제 그 위력을 발휘할 순간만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천팔백십 년 드디어 그 순간이 왔습니다. 순조가 이십 세 성인이 되어 본격적인 친정을 시작한 것입니다. 혜경궁은 기회를 놓치지 않았습니다. 아픈 몸을 이끌고 손자를 찾아가 친정 가문의 신원을 간절히 호소했습니다. 임금님, 이 할미의 마지막 소원을 들어주시옵소서. 목소리는 떨렸지만 눈빛은 여전히 날카로웠습니다. 한중록을 직접 순조에게 읽어주는 혜경궁의 모습은 장엄했습니다. 할머니의 한과 억울함이 젊은 왕의 마음을 깊이 움직였습니다.
순조는 할머니의 이야기를 들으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아버지 정조가 말년에 외가에 대해 얼마나 뉘우쳤는지, 할머니가 얼마나 억울한 누명을 썼는지 비로소 깨닫게 되었습니다. 천팔백십사 년 봄, 기적 같은 일이 벌어졌습니다. 순조 십사 년에 풍산 홍씨 가문이 완전히 신원되고 복권되었습니다. 홍봉한의 명예가 회복되었고 홍낙임의 억울한 죽음도 공식적으로 인정받았습니다. 팔십 세의 혜경궁이 한중록이라는 무기로 이뤄낸 놀라운 승리였습니다. 기록이 칼보다 강하다는 것을 증명한 역사적 순간이었습니다. 혜경궁의 전략은 완벽했습니다. 그녀는 단순히 호소하거나 애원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구체적인 증거와 설득력 있는 논리로 자신의 입장을 증명했습니다. 한중록에는 사도세자와의 대화, 정조와의 추억, 궁궐 생활의 세세한 일들이 생생하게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이 모든 것이 그녀의 무죄를 입증하는 철저한 증거가 되었습니다. 천팔백십오 년 십이월 십오일 새벽 혜경궁 홍씨는 창경궁 경춘전에서 팔십일 세를 일기로 조용히 눈을 감았습니다. 그녀의 마지막 순간은 평화로웠습니다. 침대 옆에는 한중록 원고가 놓여 있었고 창밖으로는 첫눈이 내리고 있었습니다. 칠십 년의 긴 궁궐 생활을 마감하면서 모든 목표를 달성한 만족감이 얼굴에 스며 있었습니다. 아들을 왕으로 만들었고 친정 가문의 명예를 회복했으며 자신의 이야기를 영원히 역사에 남겼습니다. 순조는 할머니에게 헝경빈이라는 시호를 내렸습니다. 총명하고 예지함을 뜻하는 헝과 밤낮으로 경계함을 의미하는 경이라는 글자가 그녀의 삶을 완벽하게 요약했습니다. 하지만 혜경궁의 진정한 승리는 다른 곳에 있었습니다. 바로 그녀가 남긴 한중록이 조선 문학사상 최고의 걸작으로 평가받게 된 것입니다. 한 여인의 절망이 전 민족의 문화유산으로 승화된 놀라운 순간이었습니다. 혜경궁 홍씨가 세상을 떠난 후에도 그녀의 영향력은 조선 왕실을 넘어 전 사회로 확산되었습니다. 한중록은 궁중뿐만 아니라 민간에서도 필사되어 읽혔고 많은 사람들이 그녀의 삶에 감동받았습니다. 특히 여성들에게는 절망적인 상황에서도 굴복하지 않는 강인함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진정한 명예회복은 그로부터 팔십여 년이 더 흘러서야 이루어졌습니다.
천팔백구십구 년 고종은 역사적인 결정을 내렸습니다. 사도세자를 장종으로 추존하면서 혜경궁을 헌경왕후로 격상시킨 것입니다. 이어 대한제국이 선포되면서 그녀는 헌경위왕후로 다시 한번 추존되었습니다. 죽은 지 팔십여 년이 지나서야 그녀는 마침내 왕후의 지위를 얻게 되었습니다. 생전에 이루지 못했던 꿈이 후대에 와서 실현된 것입니다. 하지만 혜경궁의 진정한 유산은 권력이나 지위가 아니었습니다. 바로 그녀가 남긴 한중록이었습니다. 이 책은 조선 후기 궁중 문학의 최고 걸작으로 평가받으며 오늘날까지도 수많은 사람들에게 읽히고 있습니다. 일본강점기에는 민족의 얼을 담은 고전으로 여겨졌고 현대에 와서는 페미니즘 문학의 선구작으로 재평가받고 있습니다. 현대의 연구자들은 혜경궁 홍씨를 조선시대 최고의 정치적 지혜를 가진 여성으로 평가합니다. 정병설, 김문식 등 한국사 전문가들은 그녀의 처세술과 생존 전략을 극찬했습니다. 그녀는 단순히 운이 좋았던 것이 아니라 탁월한 상황 판단력과 미래 예측 능력으로 모든 위기를 극복했습니다. 남편의 죽음, 아들의 즉위, 친정의 몰락, 손자의 즉위까지 칠십 년간 이어진 정치적 격변 속에서 한 번도 치명적인 실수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녀의 생존 전략은 오늘날 리더십 연구에서도 중요한 사례로 다뤄집니다. 첫째, 감정보다는 이성을 앞세웠습니다. 울고 싶을 때도 참고 기다렸습니다. 둘째, 기록의 힘을 믿었습니다. 매일 일기를 쓰며 자신의 경험을 정리하고 보존했습니다. 셋째, 장기적 관점에서 계획을 세웠습니다. 당장의 손해를 감수하더라도 미래를 위해 투자했습니다. 넷째, 핵심 인물과의 관계를 소중히 했습니다. 영조와 정조, 순조 모두에게 신뢰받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특히 그녀의 위기 관리 능력은 현대 기업 경영학에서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사도세자 사건이라는 최악의 위기 상황에서 가족을 보호하고 미래를 준비한 전략, 정조 사후 정순왕후의 보복에 맞서 한중록으로 여론을 조성한 방법 등은 위기를 기회로 바꾼 탁월한 사례로 평가됩니다. 혜경궁 홍씨는 조선 역사상 가장 파란만장한 삶을 살았지만 동시에 가장 성공적인 삶을 산 여인이기도 했습니다.
그녀는 절망적인 상황에서도 포기하지 않았고 끝까지 자신의 목표를 향해 나아갔습니다. 남편을 뒤주에서 잃었지만 아들을 왕으로 만들었고 친정이 몰락했지만 결국 복권시켰습니다. 개인적 비극을 사회적 승리로 바꾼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가 혜경궁 홍씨에게서 배울 수 있는 가장 큰 교훈은 무엇일까요? 바로 기록하는 자가 역사를 만든다는 것입니다. 그녀는 눈물이 아니라 기록으로 세상을 설득했습니다. 한중록이라는 한 권의 책으로 조선 왕조의 역사를 다시 썼습니다. 폭력이 아니라 글로, 원망이 아니라 지혜로 승리했습니다. 이십일 세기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혜경궁 홍씨의 삶은 여전히 강렬한 메시지를 전합니다. 위대한 사람은 싸워서 이기지 않습니다. 참고 기다리고 기록합니다. 절망 속에서도 희망을 포기하지 않고 어떤 시련이 와도 꿋꿋이 견뎌냅니다. 그리고 마침내 자신의 이야기로 세상을 바꿉니다. 그녀의 이름은 혜경궁 홍씨, 조선을 다시 세운 여인이자 모든 시대 여성들의 영원한 롤모델입니다.